안녕하세요. 저 오늘 어제 그 뭐냐 네, 어제 휴지가 고무줄통을 만들었던 사람이고요. 오늘 칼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coughs> 네. 자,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coughs> 그리고 돌리고 또 반을 접어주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가느다랗게. <coughs> 그 종합장 5장 준비해주고요. 테이프 갖다가 이걸 붙입니다. 고정시켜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정시켜줬죠. 자, 이렇게 고정을 다 시켜줬으면은 1단계는 우선
완성. 안녕하세요.
자, 이거를 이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피자 시켰어?
이렇게 딱 하고 접어주세요. 네, 잠시만요.
날씨 많이 춥지?
아빠한테 영화 유튜브에 올리는 거 하고 있으니까 네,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1단계가 끝났고요.
아빠, 그런데요, 형아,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동영상 유튜브에
자, 이렇게 반을 다시 접어줍니다.
조용히 해야 된대요.
진짜?
네.
자, 세로로 이렇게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접어주세요.
밥은 아직 안 먹었어, 그러면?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어주고요.
먹었어요.
떡볶이 해줬어, 애들.
어.
자, 이렇게 완성되고요. 테이프 갖다가 또 해주세요. 테이프 갖다가 이렇게 붙이고
오레오 오즈 맛있어.
계속 이렇게 해주고요. 마지막으로 가운데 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2단계는 완성됐습니다. 자, 3단계. 짜잔. 마지막 3단계고요. 네, 3단계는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1단계랑 똑같이 해주세요. 반 접고, 반 접고, 반 접어요. 이렇게 1단계랑 똑같이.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좀 달라요. 우선 테이프로 여기를 고정을 시켜주세요.
네, 이렇게 고정을 다 시켰어요. 이 딱 중심 부분에 맞춰서 반을 접어주세요. 세로로. 이렇게. 반을 지금 접어준 상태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합체를 해볼 거고요. 3단계하고 2단계를 합체시켜주세요. 아, 그때 2단계 있죠? 2단계를 반을 이렇게 해주세요. 반을 접어주고요. 이런 다음에 이거 이렇게 딱 붙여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런 모양. 그러면은 이대로 이 3단계의 끝부분 있죠? 끝부분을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주고요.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여기를 테이프 붙여주세요. 여기를. 자, 그러면은 이 2단계를 이 안에다, 이 안에 보이죠? 이 안에. 이 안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자, 끼웠습니다.
망치처럼 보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부터 이거를 이렇게. 이제 1단계를 합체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 할 때는 아주 조심히 해야 돼요. 자, 1단계도 마찬가지로 이 안속에다가 끼워주세요. 이 안속에다가. 1단계를 이 안속에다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완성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됐으면은 이제 마지막 차례예요.
냠냠냠.
빼고 두 개를 이렇게 맞닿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테이프로 여기를 붙여주고요. 자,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이렇게 안에다가 끼워 넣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 넣었고요. 여기에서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이 가운데 부분하고 이 가운데 부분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테이프로 해주세요. 알았죠? 자, 뒤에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똑같이.
그리고 이 윗부분도 이렇게 이 가운데와 이 가운데를 이렇게 맞붙어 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자, 이제 칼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거. 알았죠? 이거, 오. 네, 이거였고요. 네, 이게 바로 칼입니다. 네, 이거는 이걸로 끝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그리고 다음은 장난감 총을 만들어 볼게요. 알았죠? 네, 안녕히 계세요.